아이고 행복하다. 자, 제가 또 애기들의 젖병 소독을 위해 열탕 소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열탕 집게가 없어서 붙임대 집게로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잠깐 한 십 초, 이십 초만 담고 그 다음에 건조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열탕 소독을 해볼 건데요.
자,
저희 집은 남자가 합니다.
자 처음 하는 겁니다.
젖병 집게 <laughs> 지금 없는 관계로.
사, 삼십 초죠? 한 이십 초? 이십 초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?
오빠 여러 개 넣어야지 그걸 언제 하나하나씩 하고 있어.
아니 이거 빨리 건조되는데 못 건질까봐 그러지. 그래서 일단 첫 테스트 요 정도?
지금 삼십 초도 안 됐어, 오빠.
아니 요 정도야.
뜨거워, 여보, 뜨거워. 그리고 여보 삼십 초도 안 됐다니까?
안 됐어?
어, <laughs> 십 초밖에 안 됐어.
쭈그러들어.
우리 너무 확대시킨 거 아니야, 여보?
에이, 눈물도 흐르고 조금 눈물도 흐르고.
또 울어. 아유, 아니었어?
안 나와. 조금이가 밥이 안 나와.
애기 재우기 성공.
성공. 대량으로 넣습니다. 대량으로.
네.
빨리 눌러줘. 빨리 눌러줘야 돼.
뭐 물을 좀 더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?
처음, 처음.
알았어.
항상 처음이 어려운 겁니다.
알았어. 내가 사십 초 되면 말해줄게.
아니 신생아실에서 이렇게 불편하게 하나?
아니, 오빠가 지금 <laughs> 집게 없이 그걸로 하니까 불편한 거겠지.
골고루. 자, 건져 올려요? 왜냐면은 마지막에, 아니 마지막에 건져 올리는 건 물이 늦어.
아직 안 됐어. 아, 오빠 아직, 아니, 오빠 얼- 아직 안 됐어.
좀 뜨거워 지금.
여보.
만져도 뜨거워 지금.
아, 여보 당연히 지금 뜨거운 물에 손 댔으니까 뜨겁겠죠. 아, 오빠, 오빠 손 대.
아니, 아니, 그렇게 그렇게 안 뜨거워요.
아, 센 척, 센 척 하지 말고 여보. 쇼를 해라, 쇼를.
요리는 못하지만 삶는 건 잘 삶는다. 빨리빨리 건져내야 돼요. 이분하게, 오케이?
하나, 둘, 셋.
열탕 끝! 내가 다 했어? 아이고, 알았네. 엄지똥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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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주, 힘주고 있어요. 지금 말하는 순간. 말하는 순간 힘주고 있습니다. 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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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몇 개야? 몇 개? 두 개. 너 응아하다가 왜 가만히 있어? 만세하고. 오메, 오메.
쪽쪽쪽쪽쪽. 어메. <laughs> 힘 빠졌어? 하리 똥 싸고 나서 힘이 빠졌어. 쭈. 웃겨. 웃겨.
귀여워. <laughs> 힘주고 있어.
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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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
아, 힘주고 있는 게 너무 귀엽다.
잘했어? 잘했어? 아이고 잘해.
원래 신생아는 이렇게 손 위로 올리는 게 편하다 그랬지.
응. 네, 대권 머리 맞기.
아, 너무 귀여워.
머리 맞기.
아, 너무 귀여워.
귀여운 표정 빠바.
아,
쑥스러운 표정 꽃받침. 손 똑바로 들어. 손 똑바로 들어. 응, 손 똑바로 들어. 잘못했어 안 했어? 잘못했어 안 했어 하리? 모르는 표정 지을 거야? 응, 손 똑바로 들어. 이렇게 손 똑바로 들어. 음. 어, 얼굴 터졌다. 얼굴 터졌어. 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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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누가 보면 애 낳는 줄. 음, 잡아줘. 손 잡아. 잡아줘. 잡아줘. 음.
내 손 꽉 잡았어.